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칠월 초부터 폭염주의보와 경보가 발령되고 있습니다. 수원시에서는 해마다 시기가 앞당겨지고 심해지는 여름철 폭염에 대비해 다양한 대책을 세워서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수원시만의 특별한 폭염 대응법 함께 만나보실까요? 시장 천장에서 물 한 개가 뿜어져 나옵니다. 폭염 저감 시설인 쿨링포그입니다. 쿨링포그를 가동하면 주변의 온도가 삼 도에서 오 도가량 낮아지고 공기 중의 먼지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외부 온도가 한 삼십, 한 삼십오 도 정도 되면은 여기는 거의 한 사십 도 가까이 됐죠. 이제 요걸 하고서부터는 이제 그 손님들도 좋아하시죠. 아무래도 이제 밖에 온도가 이제 엄청 더운데 그래도 이제 이렇게 들어오시면 또 시원한 그런 느낌을 가지시니까.
지난해 쿨링포그가 좋은 반응을 얻으면서 올해는 못골시장을 비롯한 다섯 곳에 확대 설치됐습니다. 올해는 시민 의견을 반영한 폭염 대응 방안도 준비했습니다.
시민 여러분이 다양하고 쉽게 체감할 수 있는 폭염 대책을 마련해 보기 위해서 이번 폭염대책 시민 아이디어 공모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설치한 버스정류장 그린 커튼은 기존 버스정류장 구조물을 활용해서 설치 비용이 적고 식물식재를 통한 친환경 그늘막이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시민이 직접 제안한 아이디어로 기존 버스 정류장 구조물을 활용해 수원역 버스 정류장에 그린 터널이 설치됐습니다. 수원시 곳곳에서 만나볼 수 있는 이 그린 터널은 작년부터 시작한 수원시의 폭염 대책 가운데 하나입니다. 건물 외벽을 덩굴식물로 덮는 기법으로 실내 온도는 물론 미세먼지 농도까지 낮추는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뜨거운 열기를 식히기 위해 살수차를 이용해 도로에 물을 뿌리고 있는데요. 도로에 뿌려지는 물은 그동안 모아둔 빗물입니다. 빗물을 이용하는 수원시만의 물순환 살수차와 횡단보도 신호를 기다리는 잠시 동안 더위를 피할 수 있도록 설치한 그늘막까지 모두 시민의 건강과 안전을 위한 수원시의 폭염 대책입니다. 해마다 폭염특보 발령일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지난해에는 폭염이 자연재난으로 처음 지정되기까지 했습니다. 수원시가 준비한 폭염 대책으로 우리 시민들이 올여름도 건강하고 안전하게 날 수 있길 바랍니다.